11월 3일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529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529장입니다. 온유한 주님의 음성. 529장, 통일 찬송가는 319장입니다. 온유한 주님의 음성 내 귀에 속삭이네. 내 마음 문을 두드리니 곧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사랑의 주 예수 친히 이 땅에 내려오사 문 밖에 서서 기다리니 참 놀라운 사랑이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이 부르는 음성 널 받아주시나니 <clears throat> 회개한 내게 임하시어 끝까지 널 도우시네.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의 은혜를 받고 너 주를 영접하라. <clears throat> 마음문 활짝 열어놓고 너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주님을 찬양하며 또 주님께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한 날, 복된 시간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준행하고 주님이 주신 귀한 이 말씀에 따라 사는 삶이 가장 능력 있고 복되고 아름다운 삶인 것을 고백하고 맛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기도의 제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다 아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선하게 이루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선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음성 듣고 우리 따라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 일가 친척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나님이 준비하신 예비하신 놀라운 영생의 복을 받아 누리는 참된 평강과 하늘의 신령한 복을 맛보는 주의 귀한 백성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힘과 능력과 소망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신명기 28장 15절부터입니다. 신명기 28장 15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15절에서 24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성읍에서 나가는 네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이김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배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아멘. 사랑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신명기 28장 이제 1절부터 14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규례와 명령에 순종할 때 주시는 축복에 대한 말씀이고, 이제 15절부터 끝절까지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이 저주를 임하게 할 것이다 라는 그런 또 그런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참 이 15절부터 말씀은 별로 읽고 싶지 않은, 별로 달갑지 않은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는 받고 주의 말씀을 더 순종하고 따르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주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우리의 삶이 얼마나 또 팍팍하고 또 곤고하고 얼마나 어려운지를 우리가 또 느끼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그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15절 말씀 보면요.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자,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다 하면서 이 저주가 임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이 경고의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주시죠. 자, 그러면서 이 앞에 축복과는 또 정반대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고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고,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고 내 몸의 소생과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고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이 말 하나님의 저주를 아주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절에도 계속되죠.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악을 행하여, 악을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멀리하는 거죠. 너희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다 하면서 몸에도 염병이 나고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너를 멸하실 것이다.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실 것이다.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다. 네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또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다. 완전히 사방이 다 위아래가 막혀서 어떤 농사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할 때, 주님이 주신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할 때 이 말 하나님의 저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공동체 성경 읽기를 하고 있는데요. 열왕기 상하 이제 어제 마쳤는데, 마치 정말 열왕기 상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멸망을 주셨잖아요. BC 722년에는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했고, BC 586년에는 남쪽 유다도 결국 망하게 되죠. 그 원인은 뭐였습니까? 결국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거죠. 우상을 숭배하고 바알, 아세라 신을 섬기고 일월 성신, 하늘의 해와 달과 별, 일월 성신을 섬기고 심지어는 몰렉에게 제사하는 그의 자식도, 왕의 자식도 불로 지나가게 하는 그런 우상 숭배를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남쪽 유다를 멸망시키고 앗수르에게 파시고 바벨론에게 파시는 사건을 우리는 분명히 성경 역사를 통해서 확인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주받는 망한 원인이 뭐였습니까? 예, 그렇죠. 불순종이죠. 불순종입니다. 뭐 운명적으로 어쩔 수 없이 맞이한 것이 아닙니다. 예? 어쩔 수 없이 그저 당한 일이 아니에요. 그들이 이 멸망과 저주는 이스라엘 스스로 자초한 일이다. 그들이 선택한 결과인 것을 우리는 열왕기를 통해서도 우리는 분명히 확인합니다. 자, 그러나 이 저주, 멸망은 정말 하나님께서 완전히 끝장내시려는 것인가요? 예, 이제 그래서 역대 상하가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데 또 하나님께서 이 회복을 주시고 또 구원을 주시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또 담겨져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합니다. 저주를 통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려는, 올바른 길로 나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이 사랑의 마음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오늘 본문에서도 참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 백성, 사실 이것이 인간의 모습이죠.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망할 수밖에 없고 저주받을 수밖에 없고 악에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이 창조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가슴에 품고, 우리를 또 품고 하나님 어떻게 회복시킬까, 어떻게 구원할까, 어떻게 살릴까 하면서 하나님께서 고민하고 고심하시고 하시면서 결국 당신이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이 사랑의 역사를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주에서 끊어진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그 은혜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살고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은가? 내 죄악의 본성대로 살면서 내가 또 여전히 실패하고 있는 부분이 무엇인가? 우리가 또 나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지금 오늘 내가 순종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내가 주님 앞에서 순종할 것이 무엇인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그 마음 가지고 내가 무엇을 순종할까? 오늘 하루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주님, 내가 버릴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내가 주님 앞에서 실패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 그것도 내가 주님 앞에 고백하고 내려놓고 내가 오늘 무엇을 순종할까요? 내가 주님 앞에서 오늘 무엇을 행할까요? 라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귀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또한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의 임할 저주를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 우리 인간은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영원한 멸망에 던져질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악하고 교만한 죄에 뒤범벅되어진 그런 존재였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준비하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권세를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오늘 내가 버릴 것이 무엇인지, 오늘 내가 주님 앞에서 내려놔야 될 것이 무엇인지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한 내가 주님 앞에서 무엇을 순종할지, 내가 순종하지 못했던 부분이 무엇이었는지 오늘 순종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한 그 따뜻한 뜨거운 마음이 우리 안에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준비하신 선한 것들, 좋은 것들, 아름다운 것들을 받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소원하고 순종하기를 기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